자, 갈까요? 잠깐만요. 네. 호남형. 호남형 여기서 한 번만 나와주세요.
자, 네, 올려봐라. 올릴게요.
자, 걱정되는 마음으로 우리 강아지가 아프다 지금.
저희 저 말이.
너무 덥네요. 오늘 폭염주의보래요. 어떡하죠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은
시원하다.
나도 한턱 쏴볼게.
해가 쨍쨍. 선배님 있으셨어요? 이제 안 써서.
오늘 굉장히 더운 날이에요. 오늘 눈 뜨고 딱 일어났는데 폭염주의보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.
제가 보냈어요. 제가 보냈어요.
네, 지훈 형한테 와 있더라고요.
제가 보냈습니다.
네가 어제 어제 나한테 보냈냐?
아, 제가 단체
어제도 왔던데?
다 돌려보냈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더운 날에 많은 분들이 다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
갔어요.